아, 음,
근데 여기 그 폰에서는 다 파크 아니었어? 디노 파크 아니었어?
몰라? 뭐야?
맞아.
이상한 놈 방금 내려가던데?
여기 없다. 빨리 가.
아, 절로 갔구나. 야, 우리 너무 이거 <laughs>
우리 한 칸 더 왔네. 네가 왔잖아.
일단 여기 일단 파밍하자. 그래도 왔으니까.
왔으니까 해야지. 저기 오빠 뭐
그래, 저희 가면 싸워야 된다고.
싸우기 싫어. 평화주의야.
뭐?
총이 M416 이런 거 있나?
오, 후라이팬. M16은 있었잖아.
M16. 근처인가 본데? 소리가?
어. 잠깐, 누가 뛰는 건 네가 뛰는 거야? 아, 미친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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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내 위치 모르지? 두 명 있다, 두 명 있다, 두 명 있다.
응. 두 명 아니? 두 명 해봐야.
창고 안에 있어. 나 죽은데. 두 명임. 바로 두 명임. 네 발소리 때문에 들켰을걸 이미?
그치?
C 누르면 숙여서 볼 수 있잖아. 있지, 봤지? 창문으로 해가지고 그쪽 왼쪽으로 뛰는 거 봤어.
봤어.
온다, 온다.
무서워. 나 죽을게 그냥. 오빠 없이 어떡해 내가.
잘하더만. 들어왔지? 오. 다른 애 잡고 있네. 저건 내 움사오 아니야? 아씨, 모기가 계속 알짱거리노.
연사로 바꿀 거야? 단발아이가? 왔다 왔다 왔다.
그냥 숨어 있어.
어떻게? 뭐 잡든가 해야 될 거 아니야. 연사로 바꾸고 잡아?
단발이네. 도망가자.
씨. <laughs> 좆됐다 이거. 쫓아온다.
오케이. 잘 뒤졌다.
어디야? <laughs> 이거야? <laughs> 개짱내 집.
아니야, 안 작아.
주변에 좀 봐줘.
없어.
와, 차 엄청 부드러워. 오예. 스르륵이네. 뭐야 뭐야.
뭐야, 뭐야. 오빠, 오빠, 115, 115.
115?
공룡 같은 새끼 있음.
공룡? 안 맞게 피해. 맞을 것 같으면. 115?
올라간 거. 105, 105.
오케이.
별거 없네, 이 새끼. 총 좋은 것도 없네.
아, 여기 있었어? 나한테는 아예 안 보인 자리였네. 저쪽에서 불빛 번쩍하는 거 봤거든. 아, 우리 보고 쏘는 것 같은데?
죽였어.
오케이. 보자.
다른 데 갈까?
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왜?
기 내릴까?
아,
저기 오빠, 오빠, 오빠 확인.
뭐 어디?
340, 335.
340? 노배율이라 안 보인다. 아, 확인. 나무 뒤에 있는 것 같은데. 스르륵 지렸다. 뭐야 얘?
헐.
어? 사람 아니야?
사람 소리.
이 담장.
어우, 씨발.
잘못 봤나?
맞다, 맞다. 내 쏘았다.
맞지?
사람 맞음.
담장 뒤에 있었거든? 바로 우측 담장에. 왼쪽으로 아마 꺾어 들어갔을 거야. 맞지?
사람.
오케이. 와, 나 오늘 왜 이래? 잘 쏴.
그런 말 하지 말라고.
알았어.
뒤진다고. 어디야?
바로 앞에 지나가다 죽었어. 하나 더 있다.
아니, 다음에 너희
아, 잠깐만. 아이씨. 넌 내한테 많이 맞았을걸? 와, 방향 까먹었다.
저기 있다.
어딘지 대충 알겠다. 355.
죽었다.
예. 저 앞집 갈까?
여기 조그만데?
어. 아님 말고.
있다, 있다, 있다. 325.
오케이, 확인.
뛰었다.
오고 있어?
존나 멀어, 근데. 사라졌거든, 지금.
자기장 때문에 뛰어오고 있는 그런 형국인가? 어, 확인.
오빠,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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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52.
길리, 길리, 길리. 안 보여? 철창 뒤에 있는 거 봤어?
내 쪽에서는 안 보여.
길리였어, 길리. 265 방향이었거든? 그 딱 철조망 있는 데 있지.
죽었어?
아니, 안 죽었어. 이 새끼 길리야.
어, 내가 그거 봤는데.
풀색 길리던데?
응.
어. 이거 한 대 맞으면 뒤지는 소리다.
저기 있다. 320.
320. 집안에?
아, 밖에. 저기 나오지? 오, 나 처맞은. 오, 좋됐다, 좋됐다.
일로 들어와야 되는데, 일로 와야 되는데. 아이고, 씨.
320 있어. 파란색 가구.
아, 잠깐만. 320 아니야. 320 아니야. 또 있어.
그럼 내가 그게 이렇게, 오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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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나 죽었어.
아, 그래?
어. <laughs> 320 아니고 딴 데서 죽었어.
길리한테 죽었네.
아, 흰색 길리.
흰색 길리.
씨, 예티도 아니고, 씨. <laughs> 와, 미친 길리. 뚝배기 날아가네.
길리 처맞는 중.
오.
응.
아, 우리 뒤에서 맞았네.
여기 응, 뒤에서 맞는 거 봐. 내가 앞에 쪽만 봤는데.
그니까.
너무 잘하지 않았어? 나 4kill 했거든.
어, 잘했어, 잘했어. <laughs> 화염병 맞았네.
귀엽다.
와, 미쳤다.
볼래?
어, 궁금하잖아.
응. 응.
지금 누구 보고 있어? 나 베틱 보고 있는데.
그 하얀색 가방 맨.
어, 하얀색 가방.
응. 열심히 뛰어가네.
어, 맞아, 맞아.
미키마우스 모자 같은 거 쓰네.
와, 7명 남았는데, 아, 진짜 안 보인다, 이제. 분명히 이 안에 있는데.
와, 여기 한 번도 안 왔는데, 근데. 안 돼. 미키마우스 죽지 마.
내가 봤을 때 이거 배그 있잖아.
어, 온다, 온다. 지금 나무 뒤에 숨었어.
이거, 어, 어, 봤어, 봤어, 봤어.
65방향. 이게 보이지?
팔 움직이는 거 봤다. 다 봤다. 정말 총 바꾸네, 뒤에서. 근데 누구 뒤에서 또 뛰어오는 것 같은데?
응.
조졌다, 양각이다, 얘.
못 가는 거 아니야?
지금 연막 같다, 얘.
와,
와, 미친 수류탄 속. 와, 존나 완벽하다. 잘 쏜다.
이거 어차피 팀 아직 살아있어가지고.
어, 와, 이렇게 하는 거야.
이게 베린이라서 하는데. 저도 연막 깐 거 아니야?
연막 깐 거 같아. 근데 저긴 저거 한 개 가지고 도망 못 가. 너무 범위가 작아가지고. 뒤로 갔으면 뒤로 갔지. 오, 누구 온다. 오, 확인.
저기 멀리.
어, 이거 일단 머리 한 방 맞으면 무조건 죽을걸? 신중하게 안 쏘네. 어, 존나 날라다녀, 쟤들.
응. 쟤네 왜 이렇게 날아다녀?
고라니야?
와.
아, 쟤 두 명이 마지막이네.
응. 자기장 개좁아.
수류탄 같나?
저 앞에 있다.
아, 연막 같다. 안 맞았노.
잘 맞은 것 같았는데.
소리 봐, 존나 이게 머리 터져 이거 맞으면.
아, 맞다. 온다.
돌아 들어오네.
수고링.
아니야, 나머지 한 명 더 있잖아, 팀원.
응. 나머지는 봐야지. 저기 뒤에 있어. 철창 뒤에.
아, 이제 1대1인가 본데?
철창 뒤에 있는데 못 본다고 말.
이제 일부러 움직이면서 봐주려고 하나 보다, 어디 있는지. 얘들도 디스코드 할 것 같은데. 야, 이제 자기장 뚫어준다.
와.
아이고,
<laughs> 펀치하는 것 봐.
지렸다.